보시면 십칠 번은요. 어, 이거군요. 에프엑스가 여기, 여기 나눠서요. 얘는 x 플러스 일이라 돼 있고, 여기는 x 플러스 일에 제곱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얘가 x는 마이너스 일에서 연속이지만 미분 가능하지 않음을 보이라고 돼 있잖아요. 그러면은 간단해요. 첫 번째, 에프엑스가 x는 마이너스 일에서 연속인가를 따지고 싶은 거잖아. 그럼 이게 딱 그냥 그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그냥 극한 계산하시면 돼요. limit x가 일 마로 갔을 때 에프엑스. 아, 아니구나. 마이너스이구나. 그 다음에 똑같이 limit x가 마이너스 일 풀로 갔을 때 에프엑스. 그 다음에 f의 마이너스 일일까? 요 세 개 딱 적으시면 되거든요. 그래서 좌극한을 계산하실 때는 뭐 적으셔도 되고 그냥 바로 영이라도 상관없어요. 얘가 요일 때는요, 얘로 계산할 거니까 여기 해봤자 x 플러스 일 요렇게 될 거예요, 계산은. 그리고 여기서는 밑에 있는 거는 분명히 x가 마이너스 일 플러스로 갔을 때는 여기가 x 플러스 일의 제곱 요렇게 된 형태를 가지게 될 거고요. 밑에 있는 것 같은 경우는 그냥 넣었을 거니까 아마 마이너스 일 더하기 일 약간 이렇게 된 형태를 가지게 될 거거든요. 그래서 계산하시면 다 영 나와요. 그래서 x는 마이너스 일에서 연속은 보장이 될 겁니다. 이렇게 어렵지 않지? 해서 아, 연속이다라는 걸 확인이 가능해서 뭐 땡땡땡 연속이다 라고 적어주시면 될 것 같고요. 그럼 이제 두 번째, 이제 에프엑스가 x는 마이너스 일에서 미분 가능한가를 조사하고 싶어요. 여기까지 어렵지 않지? 그러면 내가 조사할 건 이제 이거예요. limit x가 마이너스 일에 마이너스로 갔을 때 x 마이너스 이거예요. f의 x 마이너스 f의 마이너스 요거 하나 조사할 거고요. 그러니까 두 번째로 조사하고 싶은 건 이겁니다. limit x가 마이너스 일 플러스로 갔을 때 여기에 x의 마이너스 마이너스 일에 f의 x 마이너스 f의 마이너스 요거 그냥 계산할 거거든요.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풀 요거만 계산할 건데 생각해보자. 얘 해봤자 영인 거 알아요. 필요가 없어요, 얘는. 어차피 영인 건 알잖아. 그래서 치웠다 생각하시면 좋겠고요. 그럼 식이 이제 여기서 얘가 이렇게 정리될 겁니다. x가 마이너스 일에 마이너스일 때는 여기 있는 애 같은 경우는 얘가 만들어지거든요. 이렇게 형태로 만들어지는 얘가 지금 좌극한에, 아, 좌미분계수를 얘기할 때 이렇게 나올 거고요. 그 다음에 우미분계수로 계산하실 때는 이렇게 만들어질 거예요.
얘는 x 플러스 일의 제곱에 정해서 여기 하나 약분될 거예요. 이렇게. 여기까지 어렵지 않지? 하고 여기서 약분됐다 생각하시면 여기는 값이 일로 나올 거고요. 근데 여기서는 값이 몇이야? 영으로 나오는 형태 가질 겁니다. 그래서 어떻게 된다? 좌미분하고 우미분이 서로 다르니 마이너스 일에서 미분은 불가능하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거는 계산을 직접 하셔야 되는 거거든요. 이거 증명하는 거라 그렇게 어렵지 않을 겁니다. 이거는.